피구는 나에게 스포츠가 아니다. 피구는 나에게 나아갈 길을 제시해주는 나침반이다.
걱정 마. 피구부는 고민을 지워주는 지우개야.
학업 스트레스 같은 것을 모두 날릴 수 있어요. 모르시죠? 제 성적이 많이 올랐습니다. 우리 학교는 3년 만에 학교 폭력이 99%나 줄었습니다. 1%요? 1%는 내년에 줄이려고 남겨두었습니다.
친구들과 함께 한다는 거 정말 행복합니다.
함께 기뻐할 사람들이 있다는 것.
친구들과 앞지르며 싸우는 스포츠인 줄만 알았어요.
하지만 실제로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피구 경기의 내면을 들여다보지 못한다.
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는 시도. 상대방을 마주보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경기해 가면서 그냥 제 한계를 보고 싶거든요.
피구는 너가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던 최고의 성취감을 안겨줄 거야. 패배했을 때 상대에게 칭찬해주는 법을 배웠어요.
멋지다고.
다시 도전하면 돼요. 나는 팀원과 함께니까, 그리고 나를 믿으니까. 우리 모두를 위해, 또한 나를 위해.
땀을 흘리면서 행복하게. 짜릿함? 쾌감?
많은 사람들이
저한테 물어봐요.
피구해도 안 예뻐진다고.
친구들과 함께 한다는 거 정말 행복합니다.
아무리 뭐라 해도 끝까지 뛸 거야. 이길 거야. 보여줄 거야.